여기 보니까 바닷물이 이렇게 흘러서 가네요. 또 흐른 것들을 잘 모아서 잘 쓸어 담으면, 말려서 쓸어 담으면 소금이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바닷물이 계속 들어오네요. 여기서부터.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앞에 팻말 하나 나왔네요. 대선방조제까지 가야 되니까요. 이 점 사팔 킬로미터. 저희는 지금 상동방조제에서부터 이렇게 왔고요. 동주염전 이 점 오 킬로미터만 걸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대선방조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동주염전 먼저 우리 출발하시죠. 앞에 표지판 있네요. 여기 비닐하우스 같은데 좀 지나서요. 쭉 갈게요. 근데 비닐하우스 지나서 여기 길이 있나? 아, 저기 조그맣게 또 있네. 여기 개 진짜 많아. 개. 개판이야, 개판. 아유, 무서워. 이놈의 산은 안 타는 날이 없어. 아, 오, 쭉 가자, 쭉 가자, 쭉 가자, 쭉 가자. 아, 조심조심히 가겠습니다. 동주염전 한 일 킬로미터 남았나? 아, 가보자. 아, 또 언제 와봐요, 이런 데는. 이 박지할 공간이 있네요. 어? 박지할 공간이 있네. 갈대숲에. 야, 갈대숲 정말 멋있다. 야, 야, 갈대숲 멋있네요, 이렇게. 보이세요? 아, 엄청 멋있네. 여기, 여기서 놀까요? 놀다 갈까? 그럴까? 아, 고민되네. 그냥 일단, 일단 갑시다, 그냥. 이 옆에 갈대밭이 있습니다. 아, 되게 이쁘네요, 여기 앞에. 어, 앞에는 갯벌, 이쪽으로는 갯벌이 있고요. 여기는 갈대밭이 있습니다. 야, 길이, 길이 이쁘네요, 길이.
와, 좋다. 사 코스였었나? 평지만 있던 코스도 괜찮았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도 괜찮네요. 아, 좋네. 사 코스가 아닐까? 사 코스 맞군요. 사 코스. 아, 이렇게 쭉 요 갈대밭숲을 쭉 지나서 계속 가볼게요. 여기 앞에 표지판이 또 보이네. 그나마 여기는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진짜 그때 어디 코스였지? 아, 저번 주에 사전 코스 했을 때 중간에 <laughs> 중간에 어섬 옆인가? 거기서 한 번 더 실수하고. 아, 오늘은 여태까지는 실수 안 하고 계속 왔어요. 실수 안 하고 보다 여기가 지금 정비가 좀 잘 돼 있으면 괜찮을 텐데 저런 게 하나씩 뽑혀 있으면 방향을 못 찾아요. 방향을. 이 코스는 아예 중간에 공사해가지고 한 바퀴를 따르게 돌아야 됩니다. 일 코스 가시고 이 코스 중간에 그 점에서 다시 반환하시고 이십사 시간 횟집부터 시작을 해서 그 뒤쪽으로는 이 점 오 킬로미터를 걸으시고 그 다음에 공사판이 나오는데 거기서는 다시 백해야 됩니다. 왜냐면 공사 지역이 돼서 갖고 중간에 없어졌어요. 어, 요, 요 길도 멋있네. 여기 펜션 타운이 또 이렇게 있고요. 아, 저는 쭉 또 가보겠습니다. 또 앞에 표지판이 보이네요. 아, 오 코스. 아, 또 여기는 멍멍이들이 많아. 그러니까 좀 놀래도 좀 참으세요. 저기 앞에 보시면 해솔길 오 코스 이렇게 있고요. 저기 깜둥이랑 황둥이랑 둘이 이렇게 있네요. 안녕? 괜찮아. 조용. 괜찮아. 조용. 아, 싸납네, 쟤네들도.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현위치가 이렇게 있고요. 현위치가 여기에 있고, 지금 조깅 코스가 이렇게 있네요. 오 코스 이렇게. 아, 현위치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보시면 포도밭길, 저수지, 염전길 이렇게 있네요. 저는 지금 염전길 갈 거고, 동주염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현위치에서 동주염전 요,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빙 돌아서 가죠 뭐. 얼마 안 되는데요. 자, 여기 동주염전 써있네요. 반면. 자, 아, 여기 여기 딱 정자 하나 있고 해솔길 딱 이렇게 있고. 동주염전 이 킬로미터. 뭐야? 일 킬로미터뿐이 안, 안 갔네. <laughs> 쭉 갈게요. 이게 염전이구나. 얘, 얘네도 염전이네요. 이게 이렇게 염전 이렇게 해서 아, 쭉 갈게요. 동주염전까지 가는데 이 킬로미터 뭐 금방 가잖아요.
여기 앞에 염전인데요. 여기는 왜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앞에 여기 보니까 또 잔디밭길이 이렇게 깔려있고, 와, 좋다. 나는 잔디밭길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어. 이렇게 캠핑 다니면서 잔디 사이트가 조금 더 비싸잖아요? 그런 걸 알았어서 이렇게 트레킹 하다 보면 어, 아스팔트 길도 있고 이런 그냥 흙바닥도 있고 돌길도 있고 그런데, 아우, 이게, 야, 이거 잘했네. 이거 여기다가 왜 잔디를 깔았지? 사람 지나가는 길에. 아, 기억, 아, 좋네요. 잔디 밟는 기분이 어, 너무 좋아요. 골프장 같아요. <laughs> 아, 여기 아일랜드 씨씨 옆에서 그 뭐야 골프 치고 있을 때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골프 치고 있고 나는 걸을 막 걷고 있을 때 막, 아, 그렇더라고요. 나도 치고 싶은데 <laughs> 어, 나는 트레킹을 하고 있네. 건강을 위해서 그냥 살 뺀다 생각하고 막, 어? 그렇게 갔었는데요. 좀 내릴게요. 햇빛은 되게 뜨겁고 아까 바람 소리 계속 들어, 들어가시죠? 마지막 길까지 다 했네. 아, 눈물이 나요, 눈물이. 아, 이게 바람 맞으러 나는 겁니다. 슬퍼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제가 이게 안경 원래 써야 되는데 오늘 선글라스를 안 갖고 와갖고, 아, 차에서 갖고 올 걸 그랬네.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기 대부도는. 와, 이 염전길 뭐 되게 멋있네요, 여기. 여기도 멋있어요. 아, 계속 그 해안가로 갔던 그 코스가 제일 재밌었어요. 거기 제일 재밌었고, 여기는 볼 게 많아서 좋네요. 여기 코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코스도 일 코스 괜찮고, 지금 여기 오 코스 괜찮고, 이, 삼 코스 안 좋고, 육 코스, 육 코스, 육 코스. 하여튼 코스마다 한 번씩 다 길 잊어먹은 것 같아요. 길을 이렇게 염전길을 제가 가고 있네요. 여기 왼쪽은 염전, 오른쪽은 갯벌 이렇게 있네요. 가운데는 잔디밭길. 아, 여기는 이렇게 바닷물 올라오지 못하게 이렇게 올려놨고요. 쭉 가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염전이 이렇게 있잖아요. 저기 가건물이 무슨 거 건물 있잖아요. 가건물 같은 거 하나 둘 셋 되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기 소금 나르는 기계가 있고요. 저기 창고겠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 염전을 처음 봤네요, 제가. 저쪽 저쪽부터 여기 전체가 다 염전입니다. 이쪽은 이쪽은 갯벌이고요. 아, 염전이 이렇게 생겼구나. 실제로는 처음 봤습니다. 티비에서도 좀 봤었는데, 저기 보시면 염전 나르는, 저기 뭐야, 소금 나르는 기계 이렇게 콤바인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저렇게 쭉 저기 사람도 있네요. 그래서 좀 앞으로 좀 쭉 더 가볼게요.
여기 모습이요. 지금은 현 위치 지금 팔 킬로미터 정도 걸었고요. 앞으로 사 점 삼 킬로미터, 한 시간 반 정도 더 걸으면 어, 여기 동주염전부터 여기 펜션 단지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동천위치가 동주염전 요 밑에 요, 요 부분인데 지금 이게 다 동주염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대선방조제까지 이렇게 가서 대부도 펜션타운 여기까지. 펜션타운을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처음에 여기, 여기 요 부분 하나, 둘, 세 군데를 다 갔었네요. 아, 동주염전이 이거구나. 여기 단지, 여기 전체가 동주염전이구나. 와, 진짜 염전이 넓고 넓구나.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 엄청 커요. 이 보시면 지금 넓게 봐서 그렇죠? 엄청 큽니다, 진짜. 중간에 저런 기계, 기계 뭐라 그러죠? 경운기들도 이렇게 있고요. 그러네요. 전 그런 거보다 지금 이거 잔디밭길 걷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근데 잔디밭길 걷는 것도 좋은데 카트 타고 가는 것도 재밌는데, 아, <laughs> 잠깐 쉴까요? 아이고, 앉아. 아이고, 힘들어. 많이 힘드네요. 아이고, 힘들어라. 땀이 또 다 절었어요. 구 킬로미터? 텐트도 갖고 오고 지금 갖고 온 게 많아서. 아, 아, 좀만 쉴게요, 조금만. 여기 보니까 바닷물이 이렇게 흘러서 가네요. 요 흐른 것들을 잘 모아서 잘 쓸어 담으면, 말려서 쓸어 담으면 소금이 되는 거죠. 와, 이게 바닷물이 계속 들어오네요. 저쪽에서부터. 아, 상동 방조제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걸어왔고요. 그 다음에 대선 방조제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동주염전까지. 한번 쭉 같이 가시죠. 네, 갈대밭도 너무 좋고요. 길도 좋고, 이 바닷물 들어오는 것도 너무 좋고. 아, 일단 와, 제가 지금 봄이라서 사람들이 잘 몰라서 지금 안 오는 것 같은데, 야, 진짜 이렇게 좋은 길을, 이 해솔길을 진짜 사람들 많이 가갖고 막 더럽히지 마시고, 그리고 요런 데도 한번 같이 오셔가지고 좋은 바퀴 많네요. 여기서도 저 앞에서도 텐트 한, 한 다섯 여섯 동 칠 수 있고요. 지금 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보니까 지금 여기도 진짜 와, 보세요. 해솔길 딱 보이시죠? 여기서도 텐트 한 세 동 칠 수 있는 공간 있고, 앞에 바다 보고 석양 보면서 염전은 딱 오른쪽 염전 보고, 와, 너무 좋지 않아요? 와, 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잠깐만, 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가야 되네요. 이쪽으로 쭉 갈게요. 또 산길로 아, 잔디밭길 걷다가 또 이, 이게 걸으니까 또 이게, 아이, 또 그러네. 예. 걷길도 좋고, 하여튼 여기가 포도밭길이구나. 아, 이게 다 포도밭입니다. 포도밭. 지금은 포도밭이거든요. 다 나중에 되면 비닐하우스 딱 치고 그러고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럼 여름에 여름 포도 먹, 먹을 수 있겠죠. 지금 요 나무가 좀만 있으면 새싹도 나오고 잎도 나오고 포도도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여기, 여기가 또 포도밭길이구나. 아, 아, 야, 여기는 많이 보네. 포도밭길. 염전길도 보고 갯벌도 보고 이따 저녁 때 되면 또 석양도 보고 많이 보네요. 오, 새들. 야, 두루미도 있고요. 저기 기러기 같은 것도 있고. 와, 야, 좋네. 아, 포도밭길 엄청 많네요, 여기도. 아, 아, 볏짚 갖다 밑에 그 뿌리 죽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옆에 보면, 어, 저거는 아시죠? 비닐 씌워놓은 거. 잡초들 주, 저, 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다 돼 있고, 다 포도밭이네요. 다 포도밭. 아.